네, 어, 하나님께서 참 우리에게 이 복음을 어, 듣게 해주시고 또 알게 해주시고, 네, 네, 감사합니다. 그죠? 네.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오셔서, 예, 정말 나에게, 예, 그리스도 어, 일을 해주셨습니다. 그죠? 예, 지금도 하고 계십니다. 아, 너무 감사하죠. 예. 어, 이 근본 문제를 어, 몰랐다면은, 어, 지금까지도 몰랐다면은 다른 문제를 계속 잡고 한평생 동안 그 고민하다가 아, 살았을 건데, 예, 하나님께서 이 근본 문제를 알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다른 게 문제가 아니고 어, 지금 내가 하나님을 떠나 있는 나의 영적 상태가 아, 문제라고 하셨습니다. 그죠? 예. 이 하나님 떠난 영적 상태가 되면은 어, 모든 게 다 어, 바뀝니다. 그죠? 예. 첫 번째 특징이 먼저 근심, 걱정 막 이런 게 마음에 가득 들어옵니다. 그죠? 예. 왜? 하나님이 하나님이 그 문제를 주셨다면 어떡할 건데, 그죠? 주인 고백이 안 되니까. 그래서 교회는 다니지만 근심, 걱정 막 이런 게 가득 차 있는 게 죄입니다. 죄, 죄. 하나님 그렇게 말씀을 주셨어요. 그죠? 예. 요한복음 십육 장 구 절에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함이라. 예. 그게 죄입니다. 당연히 이 불신앙의 죄에 빠져 있으니까 어, 저주가 어, 따라오는 거죠. 예. 예. 사단이 늘 따라다닙니다. 그죠? 따라다닌다는 게 뒤에 따라다닌다는 게 아니고 생각과 마음 속에 그냥 딱 들어와 차지하고 있어요. 예. 여기에 빠져 있는 어, 나에게 오늘도 지금 이 시간, 예, 그리스도가 필요합니다. 그죠? 예, 그리스도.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주인으로 인정하는데 하나님 만나는 길, 예, 영적 상태가 회복이 되는 이 길을 열어주셨습니다. 그죠? 모든 문제에 예, 주인을 고백하는데 해방, 예, 참된 평안이 찾아옵니다. 그죠? 예, 해방받지 못하면은 즉 다시 말해서 어, 하나님 떠난 저 상태는 어, 모든 어, 일, 사건, 막 경제, 사람 이런데 노예, 포로, 속고, 심지어 뭐 마음이 집중할 수 없어가지고 그냥 어, 유랑 상태, 그냥 마음이 늘 막 헷갈리는 그 상태. 예. 거기에서 해방, 해방 주셨습니다. 그죠? 예. 사단을 이길 수 있는 이 권세를 주셨습니다. 예. 완전한 답을 주신 이분의 이름이 예수입니다. 예. 우리에게 그리스도로 오셨습니다. 그래서 오늘도 지금 이 시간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는 이 고백이 내 고백될 수 있도록 그렇게 고백하시면 됩니다. 그죠? 이번 주 적용은 마지막 강단입니다. 예. 마지막 강단. 네. 이 감람산에 올라가셔서 사십 일 동안 오직 그리스도, 오직 하나님 나라, 오직 성령에 대해서 이렇게 특히 하나님 나라, 예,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습니다. 그죠? 이번 주 강단은 엘리야 시대.
예, 엘리야 시대에 어, 이 우리가 막 뭐 직장생활 뭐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, 크고 작은 사업가들 무엇을 해야 할까, 지도자들은 뭘 보고 가야 하나, 뭐 이런 걸 어, 말씀을 하시면서 어, 우리가 어, 이 오늘 본문에 본문에 답이 있다고 했습니다. 그죠? 예. 저는 오늘 본문을 어, 이번 주에 쭉 이렇게 말씀을 묵상해 오면서 특히 예, 팔 절에 이에 일어나 먹고 마시고 그 음식물의 힘을 의지하여, 그 음식물의 힘을 의지하여, 예, 사십 주 사십 야를 가서 그 음식물의 힘을 의지하여, 예, 은혜를 많이 받았습니다. 그죠? 이, 이 구운 떡과 한 병 물이 있더라 했는데, 이 구운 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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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떡이 사실은 어, 말씀의 떡, 예. 한 병의 물, 예. 이 물, 물이 생명수입니다. 그죠? 이걸 의지하여 사십 주 사십 야를 가서, 예, 사십 주 사십 야를 갈 수 있는 이 힘을 주셨습니다. 가서 사실 이 음식물에 의지하여 사십 주 사십 야를 가는, 가는 이 자체가, 뭐 이 자체가 응답일 수도 있는데, 이것보다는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니라, 하나님의 산에 이 정말 말씀에 집중할 수 있는 그곳에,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그곳에 이르니라, 그곳에 이르렀습니다. 그죠? 네, 그곳에 이르러서, 이르러서, 어, 결국은 이 뭡니까? 막 바람, 태풍이 막 불고, 이 지진이 나고 막, 어? 불이 막, 막 지진 후에 막 불이 일어나고 했는데, 거기에서 하나님 음성이 들린 게 아니고, 세미한 그 후에 세미한 가운데서 하나님 음성이 들렸습니다. 그죠? 그래서 어, 여러 가지 막 어, 일들이 있고 막 사건들이 있고 여러 가지 있지만, 우리가 어, 이 호렙, 호렙에 이르러 이 하나님 앞에서 정말 호렙이라는 데가 하나님이 이 지금 호렙산에서 모세에게도 하나님이 불렀지 않습니까? 그죠? 예. 어, 정말 하나님의 음성을 어, 듣는 어, 모든 이 일과 사건에서 네, 이 부분을 잡고는 은혜를 많이 받았습니다. 그죠? 예, 그래서 반드시 우리에게는 어, 시간표가 있다고 그랬습니다. 그죠? 예. 특히 어, 이 우리에게 에, 멸망은 곧 하나님의 시작이라고 그랬습니다. 그죠? 멸망. 그래서 우리에게 에, 문제가 왔다든지 큰 길이 막힐 때는, 앞길이 막막하고 막힐 때는 하나님의 새로운 시작이다. 예. 하나님은 아직 시작도 안 하셨습니다. 그죠? 예. 엘리야가 어, 이 거짓 선지자 팔백오십 명을 죽이는데 그 하나님의 에, 실질적인 응답이 시, 응답이 시작된 것이 아니라 그건 서론이고 실제로 어, 후대를 세우고 하는 그게 하나님의 실질적인 응답 속으로 들어가는 겁니다. 그죠? 그래서 이 세 명 가운데서 예, 어, 네 말고 칠천 명이 남아있고 예, 내가 왕도 바꿀 것이다. 그래서 엘리야를 찾아 세우라 그랬습니다. 그죠? 예. 그래서 어, 우리에게는 어, 왜 그러냐, 전혀 이 세상 사람들이 알 수 없는 예, 이 힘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. 그죠? 예. 세상들이, 세상 사람들이 전혀 알 수 없는 예, 우리에게만 주신 힘이 예, 이 천사가 동원된다 이 말은 사실은 실제로 천사가 동원되고 어, 이 대부분의 신자들도 이걸 잘 안 믿는다고 했습니다. 그죠? 예. 근데 이제 이 세상 사람들이 들을 수 없는 하나님의 이 음성, 그러니까 우리가 중요한 일을 만날 때, 아, 이 바람 같은 불 같은 하나님의 능력이 필요할 것 같죠. 필요하다고 하지만 사실은 그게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필요하다고 그랬습니다. 그죠? 예, 그래서 이 힘 음, 얻고 어, 반드시 예, 우리에게는 어, 차세대 뭐 후대, 예, 후대를 갖다가 이렇게 살리고 세우고 살리는 그때까지, 예, 우리는 어, 끝난 게 끝난 게 아니라고 하셨습니다. 그죠? 예, 오늘도 우리 주일날 또 새 말씀 주실 우리 강단 어, 목사님 어, 위해서 기도하면서 또 한 주간 살아갈 이 하나님이 주시는 이 말씀의 떡을 어, 먹는, 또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그 날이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네, 선포기도 하고 백대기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주는 그리스도시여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. 그리스도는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되십니다. 죄와 저주에서 해방 주셨습니다. 사단을 이긴 권세를 주셨습니다. 아멘.